안녕하십니까. 한유회 KPL. 오늘은 5월 22일 153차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뭐 빨리 갔다 오느냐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, 정신이 없어도 뭐 어저께가 일이 너무 좀 차근차근 잘 돼가지고, 그죠? 어저께죠. 어저께 그 획기적인 일들이 좀 많이 벌어져 가지고 지금 팀장 하나를 잘 썼어요, 지금. 그래서 매출 자체로 상당히 매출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기하급수적으로. 물론 이제 저한테 뭐 지금 현금이 바로바로 들어오는 건 아닌데, 근데 뭐 그 돈이라는 거는 막 제가 뭐 이렇게 달라고 그런다고 해서 바로바로 들어오고 그런 건 아닙니다. 제가 그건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할 생각도 없습니다. 지금 어저께 추세로 봐서는 조만간이라 하면 그 기간이 많이 걸리지가 않습니다. 제가 4월 28일 날 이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이 5월 23일, 오늘이 23일인가? 아, 22일이죠, 오늘이. 22일이니까 뭐 지금 한 달이 채 안 됐는데 이 정도 성과를 보이면 이거 굉장히 좋은 겁니다, 이게. 이렇게 성과를 보인 예가 제가 없었습니다, 이게. 지금까지 거의 평생을 사업을 했는데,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빠른 속도로 자리를 잡아가는 게 극히 드문 예입니다, 이게. 사업한 지 지금 뭐죠, 20일, 한 달이 채 안 됐죠, 아직은. 30, 그러니까 28일, 8일, 18일, 20, 20, 한 4, 5일 됐는데 이 정도 성과면은 아주 괜찮은 겁니다. 아주 괜찮은 겁니다, 이게. 그래서 근데 또 일이 잘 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군데서 전화가 와서 좀 똥탕을 좀 튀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 감수를 하는데, 지금 어제 뭐 예전에 뭐 송사 걸렸던 분들도 전화가 오는데 제가 좀 자제를 당부부터 드렸어요. 제가 이제 신경질환, 혈관질환을 앓고 있기 때문에 그 좋은 것만 갖고도 이게 사실 불안불안한데 자꾸 안 좋은 쪽으로 끌어들이려고 자꾸 그러는데 결코 그건 자기들만 위한 생각이지 무슨 뭐 큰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애들 소꿉장난 하기 전 정말 싫거든요, 이게.
근데 소위 어른이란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, 지금. 해서 저는 어제 그런 전화를 한 세네 통을 받았어요. 뭐 그분뿐이 아니라 이제 다른 분들도 받고, 아, 참 일이 될만 하면은 꼭 초를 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저녁 때는 저랑 같이 일하는 팀원들이 전화가 와서 그분들은 팔짝팔짝 뛰고 아주 좋아하시거든요, 지금. 근데 저는 이제 그분들을 보면서 기쁜 거예요, 저도. 뭐 굳이 뭐가 좋다 좋다 그렇게 떠들기도 전에 일단 그분들을 보면 이제 안도가 되고, 아, 이분들만 끌어안고 있으면은 뭐가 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지금 있습니다. 그리고 꼭 이 사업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업 쪽으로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자기들은 이제 나이가 70 넘고 80 넘었다고 명예만 지키겠다고 이제 그러신 분들, 그리고 할 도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숟가락만 얹어서 어린 놈 새끼야 그러는 애들, 아, 진짜 짜증 확 나요. 그런 애들 보면은 뭘 창의적으로 만들 생각을 안 하고 맨 남이 숟가락만 얹어놓고 또 내가 버는 건 또 탐을 내요. 내가 버는 건 탐을 내고 자기가 월급 받는 건 고정수입이 되고, 그런 신의 직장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 하여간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. 좀 서두르지 않습니다. 지금 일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5월 22일이고 그 153차 방송인데, 일단은 좀 두고 볼 생각입니다. 아직 수요일이니까 두고 보고, 오늘 그 한 분이 전화가 오면은 원당역을 가볼까 생각 중인데 아직 전화가 없어서 아직 출발은 안 했습니다. 근데 몸이, 아, 진짜 미치겠네요. 몸이 진짜 예전은 언간성신이고 지금 걷는 것도 지금 불편해 죽겠는데, 뭘 좀 하나 스스로 해주는 사람은 없고 다 혼자서 해야 되냐 죽겠습니다. 자금도 내가 만들어서 해야 되고 움직임도 내가 만들어서 해야 되는 거고, 자, 조직도 내가 짜야 되는 거고, 참 힘이 드네요. 모든 게 힘이 듭니다. 여기서 손을 놓자니 그건 내 욕심 같아요.
일단은 두고 볼 생각입니다. 오늘 여기 부지 여기서 한 발자국 안 움직일 생각입니다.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빠이빠이.